거의 모든 회사가 좀 공통적으로 물어보는 질문이 있는데 이 질문에 대해서 조금 준비가 많이 미흡한 분들이 많습니다. 이 질문 유형에 대해서 제가 좀 안내를 드리면서 어떻게 답변하면 가장 효과적으로 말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티 스타트업 오피지지에서 인사를 담당하고 있는 칠 년차 인사 담당자 강석준입니다. 네, 저는 백 퍼센트 질문하는 문항이 있는데요. 지원한 직무를 왜 지원했는지 또는 지원한 직무를 정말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저는 물어보고 있습니다. 사실은 요즘 취업 자체가 이제 회사 단위로 뽑는다기보다는 오히려 직무 단위로 뽑고 있기 때문에 직무에 대한 비중이 조금 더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생각보다 신입분들도 그렇고 경력직 분들까지도 사실은 명확하게 자신에 대한 직무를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답변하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내가 왜 이 직무를 지원했는지, 신입분이시라면 내가 이 직무에서 어떤 것을 좀 이루고자 하는지, 특히 경력직 분이시라면 이 직무를 내가 왜 좋아하는지, 왜 계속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제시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. 생각보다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좀 준비가 미흡하고 좀 그냥 취업을 위해서 지원을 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준비하고 안 준비하고에 따라서 더 명확한 게 보여진 것도 있고 조금 더 직무에 대한 열의 증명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철저하게 준비해 주시길 권장드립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지원하신 직무에 대해서 왜 지원을 하시게 됐는지, 혹시 특별한 방향성이 설정된 계기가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많이 여쭤보는데요. 물론 저도 취업 준비를 한 입장에서 이해하는 부분이 많습니다. 사실은 취업을 하기 위해서 그때부터 직무를 설정하고 준비한 분들이 많은데요. 면접장에서만큼은 내가 예전부터 좀 이 직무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있었고 이 직무를 준비하고 있었다라는 좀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 영업이라는 직무를 지원을 했는데 영업에 대해서 뚜렷하게 알지를 못한다든지, 그리고 이 영업에 대한 경험이 전혀 없는 걸로 본인을 묘사를 한다면 사실 이 부분에서는 조금 크리티컬한 탈락의 요소가 나오거든요. 어, 왜냐하면 영업을 지원을 했다면 최소한 아르바이트라든지 고객과 만났던 경험을 제시할 수 있다든지 아니면 이때 필요한 역량이라도 말씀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요. 근데 가끔은 사실 영업을 지원했지만 오히려 사무직에 어울리는 경험만 계속 제시하시는 분이 있습니다. 근데 사실은 이력서에서 만약에 영업이라는 부분이 조금 적더라도 일부라도 자신이 제시할 수 있고, 사실은 열 가지 경험 중에 한 가지 영업 경험을 했는데 이때 정말 내가 뜨거운 뭔가를 얻었다, 그래서 난 이, 이런 직무로서 나의 미래를 좀 설계하고 나아가고 싶다, 이런 거를 명확하게 좀 세팅을 해가지고 보여주시면, 아, 이 친구가 지금까지 사-, 예를 들어 사무직을 계속 해왔지만 영업을 한번 맛보더니 어, 영업에 대해서 정말 큰 비전을 느꼈구나, 열의를 느꼈구나, 이렇게 생각되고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런 부분들이 명확하게 제시가 되지 않고 취업을 위해서 그냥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사실은 남들보다 더 명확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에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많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경력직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 직무에 대해서 실제 경험이 있고 이 직무에 대한 나의 판단이 들어가 있을 거거든요. 그래서 똑같은 동일 직무로서 계속 커리어를 쌓고자 한다면 사실 이 직무에 대해서 굉장히 흥미가 있고 계속 열정이 있다, 이런 부분들을 좀 명확하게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인터뷰를 보다 보면 경력직 분들이 많이 지쳐있거든요. 그냥저냥 합니다, 아니면 그냥 이렇게 시작했으니까 끝까지 가보려고 합니다, 이런 식으로 좀 불명확한 부분들을 많이 제시를 해주세요. 경력직을 뽑는다는 거는 그 직무를 정말 좋아하고 그 직무에 대해서 즉시 적응성이 있는 분들을 뽑고자 하는 건데, 기업 입장에서는 아, 다소 이런 분들이 들어오면 사실은 직무 몰입이라든지 조직 몰입에서 좀 많이 떨어지겠구나, 이렇게 좀 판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인터뷰 같은 경우가 이제 일 대 다가 될 수도 있고 다대다가 될 수 있는데, 특히 다대다에서 옆에 있는 사람들보다 내가 뚜렷하게 이 직무에 대해서 정말 열정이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다면 보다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인터뷰를 준비하시면서 여러 가지 질문들에 대해서 시뮬레이션을 하고 준비를 하실 텐데요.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질문 유형에 대해서는 거의 백 퍼센트 어떠한 인터뷰를 가시더라도 아마 질문을 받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해서 조금 더 명확한 나의 답변을 준비해 주시길 권장드립니다.